<laughs> すごい. <laughs> 뭐야 저거? <laughs> 아니 저거 뭐냐? <laughs> 뭐야 저런 패션이 있어?
신입 여스트리머와 일본인.
소리가 안 들려.
My name Yuno.
응? My name is Yuno.
좋아요. 응, my name is Yuno. 응, Yuno.
스트리머 한 분 또 일본인이랑 같이 해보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그분 초대해서 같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 저 윤호가 그분이에요.
가요?
Japanese.
아, 유노, 유노짱.
<laughs> 윤호상. <laughs> 재밌겠는데 이거? 어, 일, 일, 일본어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스쿠터 타고
아, hi hi.
Hello.
안녕.
My friend, my 그 streamer friend.
어, すごい。よ
아, すごい.
ろしくお願いし
<laughs> 야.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 일본어 되십니까? 나요님?
아, 조금요.
ます。
대박. 나요 です. His name is 나요 です.
나요 です。나요 です。よろしく。
はい、よろしくお願い。
よろしく.
秘密、秘密ですか？
あ、yes, yes, 秘密です。
아, 비밀이래요?
아, 비밀이래요?
나이.
나이? 아, シークレット.
<laughs> 시크릿.
<laughs> 말 맞잖아. シークレット.
깜짝이야.
자, 나 아는 일본어가 몇 개 없어서 海賊に俺をなる밖에 몰라요. 와, 너무 부끄러워 죽겠단 말이지.
그게 뭐예요?
난 해적왕이 될 거야.
아,
<laughs> 나 그거밖에 모른단 말이지. 아, 부끄러워서 몸에 털, 털, 야래, 야래.
야래야래.
유노상, プレゼント、오류.
Hello.
プレゼント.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진짜. 아, 어떡하지? 나 일본, 일본 사람한테 빠져버린 것 같아.
좋았다?
配信者が방송 유노, 유노상配信者?
No, no, no.
일반인인가 보다.
そうか、そうか。
<laughs> 그래, 그래, そうか 맞네.
아, 日本語下手ですよ、私。
ええ
日本語、日本語下手ですよ。
목소리 개귀엽네.
上手です。すごい上手です。
えー、 ありがとう。
왜, 왜? 뭐예요? 뭐라, 뭐라고 하신 거예요? 궁금해요.
아, 저 일본어 서툴다고. 야, 아니야.
<laughs>
너 너무 잘해. 이러고 있어요.
아, 너무 보기 좋다. 대박이다.
여자들 보면은 막 칭찬으로 막 친해지잖아요. 칭찬하는 느낌인데?
어, 나도 아까 계속 칭찬했어요. 너 진짜 귀엽다 이러면서 Your voice very cute 이러면서. <laughs> 맞나?
아, 재밌.
셀 그거 잡은 거야?
유, 유노짱.
유노사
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か?
Enemy.
<laughs> 되게 침착하네, 그래도.
大丈夫ですか、ユノさん。
오.
복수, 복수했다ですよ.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내 앞에 있.
만난다. 까비 까비 까비. 줌 풀렸다. <laughs> 뭐야.
助けて
다섯 개 떼.
Sorry.
助けて痛い。
<laughs> 다 다이 이다이. 어, enemy. Japanese. 그자 그 last last 아 wow wow.
Sorry.
<laughs> 구자 구자. 샐러드 이 친구 춤 춤추면 되게 좋아해.
아, 아령 아령.
팀 댄스 진짜 좋아해.
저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ななミリ欲しい。
그래놓을게. 아, 근데 목소리 대박이다. 약간 그 뭐지? 양파 양파춤인가? 그거 잘할 것 같아. <laughs>
그건 뭐예요?
아니 그 양파 댄스인가? 양파 댄스 아닌가?
Onion, onion dance.
Onion dance. Do you know onion dance?
鬼、お、ん
어, 어, onion.
아, 파돌리기 말하는 거예요, 혹시?
玉ねぎ。
아, 파 돌리기. 양파 댄스래. <laughs> 파 양파 댄스 씨.
아.
<laughs> 파 돌 양파가 뭘 돌려 씨.
한 나도 좀 줘요.
아, 미안. <laughs>
아, 웃겨.
아, sorry.
아, 웃겨.
<laughs> 파 돌리기. 아, 부끄럽다. 양파 댄스 씨. <laughs> 아, onion dance 미치겠네.
아, 나 진짜.
<laughs>
아, 아, 어지러워.
車、え、
카, 아, car sound, car sound.
응, 그러마, 그러마 또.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슈팅 슈. 에이치 원, 에이치피 원, 에이치피 원, 에이치피 원! 아! 나이스.
아, so many, so many, so many, three people. 싸우, 싸우. 셀 걔 혼자야. 이제 빨간 옷. 왼쪽이에요. 컷, 컷, 컷.
가볍게 패배.
<laughs> 일랑님이랑 같이 잡혔다.
어, 밀짚모자 루피다? Japanese, Japanese.
일랑님.
카이조쿠니.
여기, 여기, 여기 그 스트리머, 스트리머.
Japanese. <laughs> 카이조쿠니, 카이조쿠니. 카이조쿠니, 카이조쿠니.
あ、ワンピースワンピース。
私、어, 음, 음, 私、私、友達ですよ、友達。
아, 원피스, 원피스. <laughs> 어, he, he, he's, he's
お、友達。
응, 私、ストリーマー、あ、ストリーマー友達。
streamer. 아, 스트리머 です.
お、すごい。
<laughs> 야, 뭐?
<laughs> ああ、すごい。
有名、有名。
<laughs> すごい. 아, 뭐야 저거? <laughs> 아니 저거 뭐냐? <laughs> 뭐야 저런 패션이 있어? <laughs> 대박이다. <laughs> 헐. <laughs> 아니 진짜 와 대박이다. 와 대박. <laughs> 대박이시네요. 와, 나 깜짝 놀랐어. 야 진짜 카이조쿤이 오레오나루네.
좀 더. 깜짝 놀랐어.
<laughs> 진짜 대박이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짜요, 짜요, 아 짜요래. <laughs> 유노사 다이조부
유노상
다이조부 데스가
はい。
다이조부.
어,
에이, 에이, 유노사.
Thank you.
에이, 노트북, 노트북 데스. 헤이, 헤이, 유노사.
이요.
<laughs> 아리가또, 아리가또.
ありがとう。
나이타이 다케도. 뭐야? 어떻게 죽었어요? <laughs> 아니 저 차에, 아니 굴러가는 차에 보험 사기 하시네 지금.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차 한 대 더 가는데? 뭐야 어디 있어? 샐러드 차 한 대 더 와. 똑같은 방향.
오이시.
어이씨, 아이 파밍 욕심이 좀 있으시네.
오이시.
<laughs> 한 대 또 오는데?
여기 식탁 조금 있어.
슈토 슈토. 자, 부시러 가게?
가요.
가요 가요. 우리 애, 우리 애들 다 데려가는 건 어때요? <laughs> 그냥 가는데 우리 근데 하, 일로 가면 하늘정원에 사람이 있어. 그거 혼자 먹다 죽을 것 같은데.
그 다리에 다리에 둘 둘 둘 둘.
다리에 사람이 있대요. 다리에 사람 있을 수밖에 없긴 해서.
어 뭐야?
<laughs> 예.
아, 죽었다.
はい、また明日。
였다. 오케이, 맞았다.
ありがとうでした。
<laughs> See you later. 차 뒤에 있는 것 같아.
내가 할 거예요.
아야야야야야야.
학생님.
나 죽을 수도? 걔 잡았어, 셀? Nice, nice.
예, 끝.
그, 그, 그. 아, 저것도 다른 팀인데?
지금 일평집에
N M 하우스.
오케이. I know, I know. Stone, stone.
예.
기다려 돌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잡았어? 그 친구 아니지. 돌로 아니지.
하나 더, 하나 더. 네네. 돌이에요.
아, 돌, 아, 집에서 나왔다. 셀 집에, 집에서 돌로 가고 있어. 오케이, finish, finish. 그, 유동차, 쓰고, 쓰고.
존 날라오는데.
네?
예.
Enemy, enemy. 아, back, back, back. Nice. Nice. 유노상.
いや、待ってね。
아, すごい. Come here. 스피도, 스피도.
오케이.
어, mountain and home. Enemy. Mountain and waypoint. 아, 비알디엠도 있다.
저거 터쳐줄 수 있나? 아, 놀래라. 깜짝어. 어, 샌드배깅이야 요새. 앞에 발소리 하나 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비올디밍.
車자동차 走行 車。
어, help, help.
내리면 말씀드릴게요.
어.
아직 안 내렸다.
살리나 본데, 얘네도?
하나 내렸나 본데?
모르겠어. 수류탄 던졌는데. 집에서 쏜다, 셀. 왼쪽 창문, 맨 왼쪽 창문.
아,
나왔어, 나왔어. 집에서 나왔어. 두 명, 두 명 나왔다. 아, 이거 깨져버렸네, 다. 세 명이야, 셀. Three people. You know, 윤장 three man.
뒤에서도.
바로 앞에 돌에도 있을 텐데, 셀. 멀리, 멀리 하나 계절.
끝, 끝.
Finish, finish. 윤호장, finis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윤호장, go, go, come here, come here. Electro, electronic, electronic.
하나 더 잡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셀? 오른쪽? Right, right, maybe right two people.
제 앞쪽이요. 그냥 제 앞쪽.
라이트, 라이트, 오른쪽?
어,
이제 이
왼쪽?
야, 오른쪽, 오른쪽.
앞능선에서 한 두세 명 올 거예요.
음.
오른쪽?
아, 왼쪽 발소리 셀. 아, 소리. 하나 엎드려 있냐?
어.
소리. 잡았다.
Sorry, sorry.
아, it's okay, it's okay.
잡았죠.
아, 잡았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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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너 좀, 좀만 몸 사려라. 조금만. 우리 정신이 없다. 왼쪽 집에서도 쏘고, 오른쪽 산에서도 쏘고. 왼쪽에 비알디엠 소리 어디 갔어?
비올딩 그냥 제 앞에 있어요.
아, 오케이.
핑핑 핑돌에. 제 무시하고
아, 멀리 쏜다, 멀리서 쏜다.
돌 쪽에 핑돌. 이거 위에만 상대하면 되는데 웬만해서.
저 차라도 좀 부셔볼까?
아, 진짜 안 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좀 때려놓을게.
그냥 쟤네 어차피 우리 쪽으로 안 오고 가운데 쏠 거거든요. 제가 볼 때.
가야 된다, 자기장.
나머지 나머지.
아, 죽었다. Help 가능?
안녕.
아, 붙는다.
아, 나 푸시하네. Nice. 아, 나 다운, 나 다운. 던질 거 화염병. 나무에 던져야 되는 게 낫지 않을까? Nice. 봤다. 이동하는 거 봤다. 일 대 일 대 일. 이 대 일. 그니까 이 대 일.
일본 상 죽었네.
아씨, 이거 애매, 애매한데? 자기장 오 초, 오 초. Nice. 일 대 일. 차 last. 프라이팬 던지지? <laughs> 야, 얘 절대 안 내릴 것 같은데? 자기장 너가 딱 가운데야 지금. 딱은 아니야. 우와!
절대 안 내려.
어, 그냥 뒤에 디엠알 버리고 해야겠는데? 총알 모아서. 어, 뭐야, 부서지긴 하겠다. 프라이팬도 던지고. <laughs> 와! <laughs> 나와, 나와.
아니야. 조졌다 이 새끼. 일로밖에 나올 데 없.
스, 스고이.
아이고.
すごい。
<laughs>